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알려줄게. 컴퓨터는 왜 컴퓨터일까? 우리가 컴퓨터라는 뜻은 알고 컴퓨터라고 부르는 걸까? 원래 컴퓨터라는 명칭의 유래는 먼저 계산한다는 뜻의 라틴어 computare에서 유래됐어. 이 단어의 어근은 com과 putus로 함께 생각하다의 합성어래. 문장으로 풀면 생각을 정리하며 수식을 따라 계산하는 것이라고 풀이가 되는데, 과거에는 뉴턴 이후 물리적 수학적 기법이 도입되면서 수학적 계산이 많이 필요했어. 따라서 학자들은 단순 계산을 위한 계산원들을 고용해 쓰기 시작하는데, 이 계산원들을 그저 수학 계산을 수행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컴퓨터라고 불렀다는 거야. 그런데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계산 과정이 굉장히 복잡해지면서 인간 컴퓨터로는 한계가 왔어. 그래서 계산 작업을 하는 전자장비를 발명하고 이 전자식 컴퓨터가 확산하고 발전되면서 컴퓨터의 이름을 계승해서 현재는 이 네모난 컴퓨터를 보고 사람들은 컴퓨터라고 부르게 됐지. 컴퓨터 관련 영화로 두 가지가 있으니까 더 궁금하면 알아서 찾아보고, 이번 처음 시도하는 콘텐츠인데 다음 콘텐츠를 추천해줄 오지라퍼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